아, 1위부터 6위까지 all 페널티. 아름다운 빨간 딱지입니다.
내가 돈가스님을 담근다면.
안 바뀌어요.
자, 위클리 레이스 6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됐고요.
아니 신한님 겁나 빨라. <laughs> 잠깐.
아, 488 챌린지 먼저 치고 나오는 모습.
뭐야, 뭐야?
지금 차량 순식간에 5위로 올라왔고요.
아니 신한님이 모두의 트레인을 만들어냈는데?
오, 점프했다.
지금 시다 선수 크게 실수하면서 많이 겹치고 있어요.
아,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지금 하위권 다 트래픽 일어났거든요.
오, 뭐야.
아, 이렇게 되면은 하위권은 많이 불리해지거든요.
아, 쉣. 내 앞에 신하님이다.
아, 수문장 역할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시다 선수. 아, 488 챌린지 그냥 뚫고 가요. 가속력으로 믿고 그냥 side by side 강제로 걸면서 들어갑니다.
뭐야, 뭐야?
시다 선수 5위에서 지금 딱 막고 있으면은 6위, 7위, 8위, 9위 힘들거든요. 아, 지금 돌돌이 선수하고 누구죠? 기리 선수하고 side by side인가요? 아, 티보 선수하고 side by side였네요. 아, 결국엔 티보 선수가 추월을 하고 8위를 잡고 올라갑니다. 티보 선수 side by side 당했지만 노련하게 대처를 하면서 혼자 도망갔고, 아, 돌돌이 선수 사이에서 그냥 다 뚫고 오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요, 지금. 어머, 이게 뭐야?
키비 선수도 나오고 나초 선수도 나오고 그냥 추월해버렸습니다.
왜 돈가스님 왜 여기 계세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오, 뭐야.
나초 선수하고 키비 선수 사고가 나면서 나초 선수가 이렇게 벽이 크게 막았습니다.
어우, 씨. 나 담궜는데, 누가?
쉣.
이거 지금 무슨 일인가요, 여기는? 아, 여기 지금 하위권 선수가 엄청 많이 꼬였습니다.
누가 나 담궜어, 나, 씨.
초보님 나이스. 오이구요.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대형 사고가 발생했고요. 이러면은 따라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10위부터 해가지고 완전 하위권으로 들어섰고요.
돈가스님은 내가 막는다.
아, 지금 <laughs> 티보 선수, 돈가스 선수를 열심히 막고 있어요.
돈가스님이 어디까지 올라온 거야, 벌써?
지금 돈가스 선수는 현재 9위에 있고요. 티보 선수하고 지금 접점을 벌이고 있는데, 아, 라인을 주지 않아서, 아, 돈가스 선수 많이 화가 나겠는데요. 자, 그리고 1위는 스트붕 선수, 아, 유유하게 잘 지나가고 있고, 2위는 기린 선수네요. 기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그 바로 뒤에는 나비 선수가 바짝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slipstream 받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 4위 젠트 선수. 젠트 선수는 꾸준하게 중위권을 잘 유지하면서 랩 타임이 잘 나오는 선수입니다. 그 뒤에 신하 선수 역시 오늘은 ST가 아닌 488 챌린지를 끌고 와서 모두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네요. 자, 6위 공기 선수, 큰 실수가 없다면은 기록적으로 봤을 때는 항상 상위권에 머물러야 될 선수거든요. 이번 레이스에서 정말 잘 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뒤에는 순 선수입니다. 순 선수는 출전을 많이 하지 않아서 많은 데이터가 쌓이지 않았는데 그래도 잘하는 선수입니다. 이 정도까지가 이제 상위권까지 노릴 수 있는 자리고요. 자, 8위하고 9위 티보 선수하고 돈가스 선수 계속 괴롭힘 받고 있어요. 아, 돈가스 선수 계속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거 그 브레이크 전에 너무 급격하게 라인을 바꿨는데.
근데 페널티가 들어올 확률도 매우 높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리플레이를 많이 볼 것 같거든요. 지금 5분 정도 <laughs> 티보 선수한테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아, 나갔다, 이거. 아, 못 봤어.
아, 티보 선수 크게 실수하면서 돈가스 선수 유유하게 지나갑니다.
아, 이제 누굴 먹지?
자, 그러면은 따라잡아야 되는데, 아, 앞에 차가 없어요. 차가 없습니다. 아, 따라가려면 많이 멀 것 같습니다. 자, 나초 선수, 도도리 선수를 따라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 아, side by side 걸었습니다. 자, 여기서 추월할 것인가?
연습을 너무 안 했다.
아, 계속되는 side by side. 자, 탈출에서도 또 비슷하게 나오고 같고, 아, 여기에서 크게 사고 나면서, 아, 도도리
오!
어머? 사고?
선수 크게 사고가 났습니다.
개꿀?
이거는 아마 리플레이를 확인해서 페널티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결국에는 14위까지 밀려났습니다. 거의 1위, 2위 싸움하고 3위, 4위 싸움하고 5위, 6위, 7위 싸움 계속 되고 있고요. 곧 있으면 8위가 붙어서 4명이서 싸울 것 같습니다. 순선도 살짝 라인을 바꿨지만, 아, 공기 선수 결국에는 미끄러지면서, 아, 순식간에 8위로 밀려났어요.
오호!
지난 레이스에 계속 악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돈가스님 맨날 1등 하니까 재미없죠?
아니요, 재밌어요.
재미없죠, 재미없죠. 그래서 우리 지금 8번 차량이랑 동맹 좀 맺으려고.
동의하면 쌍라이트 날려주면 돼요. <laughs> 아, 동의했어요?
아, 동의했습니다, 동의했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연합을 맺었거든요.
아, 최대한 빨리 달릴 건데 살짝 느려지거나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라인 통으로 막는 거야.
<laughs> 아, 지금
통을 막고 이제 안 두는 거지.
와, 라인을 안 주겠다는 마음. 아, side by side 들어갔고, 아, 순선수 살짝 밀리나요? 아, 여기에서 살짝 컨택이 일어나면서 순선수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오오오오. 안 돼.
아, 이러면은 돈가스 선수 막을 사람이 이제 신하 선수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안 돼.
아, 488 챌린지로 이걸 얼마큼 막아낼지가 의문이네요.
아니, 신지님, 저 좀 데려갈게요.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8번 차량이 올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되잖아, 내가.
자, 여기에서는 머스탱도 직발이 좋지만 488 챌린지도 직발이 엄청 좋기 때문에 slipstream 받아도 멀어질 거거든요? 아, 가면 갈수록 거리가 조금씩 멀어지고 있어요. 자, 문제는 8번 순 선수가 올 때까지 신하 선수가 버텨줄 수 있을 것인가가 제일 큰 관건이거든요? 아, 지금 라인 안 주겠다고 지금 미들에서 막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여기에서 지금 side by side 걸렸고요. 야야야. 자, 여기에서 독가스 선수가 미끄러지면서 아, 신하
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신지님도 죽었다.
선수.
저도 미우가.
아, 이렇게 결국에는 6위로 밀려났습니다.
다시 만났네요.
1위를 막을 수가 없나 봅니다. 역시 최종 순위 1위. 자, 그 뒤에는 결국에는 순 선수가 추월을 했고 신하 선수는 7위로 머물게 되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스트레이트 구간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Slipstream 받으면 엄청 빨리 갈 수 있어요. 아, <laughs> 지금 <laughs> 아, 지금 바로바로 바짝 붙었어요. 라인을 블로킹하면서 안쪽 라인을 잡고 가겠다는 신하 선수의 마음이었고요. 아, 지금 쉽지 않아요. 488 챌린지 역시 탈출해서 힘들어요. 아, 결국에는 수 선수가 다시 올라왔고, 아, 이렇게 되면은 488 챌린지는 따라잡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나초님 겁나 빨라.
와, 나초 선수하고 티보 선수 지금 키바 대결이에요. 이렇게 되면. 아, 그 뒤에서 키미 선수는 재밌게 구경하고 있어요. 아, 55번 드라이브 스루 나비 선수 걸렸습니다. 여기에서 살짝 컨택이 일어났고 키미 선수가 살짝 밖으로 밀려난 상황이에요. 아, 지금 중심을 잘 못 잡아가지고 결국에는 키미 선수가 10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나비 선수 먼저 피트 스탑하는 모습입니다. 아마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해결해야 되기 위해서 먼저 들어간 모습이고요.
나소 선수가 5위를 차지하면서 올라왔고, 신하 선수 이제 6위. 아, 또 만났어요. 순 선수 또. 자, 이렇게 둘이 되는데 문제는 돈가스 선수가 지금 4위까지 올라왔어요. 자, 스투봉 선수하고 젠트 선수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돈가스 선수를 막을 것인가, 아니면 서로 싸우면서 버틸 것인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기린 선수 압도적으로 1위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에 따라오는 거는 젠트 선수, 스투봉 선수, 돈가스 선수 이렇게 셋이서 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젠트 선수 이렇게 지금 크게 밀려나면서 순식간에 4위로 밀려났고, 자, 돈가스 선수하고 이제 스투봉 선수 싸움이에요. 최종 순위 1위 싸움이자 마이너스 40km buff를 받고 질주하는 아우디냐. 자, 서로 지금 42초 대결이에요. 여기 둘 중에 누가 하나가 실수하면은 아, 순위가 많이 밀리는데 스투봉 선수가 미끄러지면서 돈가스 선수가 side by side를 걸었고요. 아, 결국에는 크로스를 노려보는 것 같지만, 아, 도카 선수 아쉬워요. 밀려날 줄 알았는데 안 밀려나고 버틴 아우디예요. 아, 여기에서 side by side를 걸었고, 아, 여기서 살짝 컨택이 일어났습니다. 아, 이러면은 제트 선수가 붙었거든요, 뒤에. 아, 이러면은 결국에는 스투버 선수 2위를 지켜내고 젠트 선수가 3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6위, 7위, 8위는 크게 변함이 없어요, 계속. 아, 17번 돈가스 선수 드라이브 스루 제한에 걸렸습니다. 아, 이러면은, 아, 결국에는 4위로 밀려났고, 아, 너무 아쉽거든요. 자, 이러면 또 5인 나초 선수한테 또 기회가 왔거든요. 이러면은 기회가 왔어요. 아, 돈가스 선수 결국에는 드라이브 스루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들어왔어요. 아, 순식간에 9위까지 밀려납니다.
돈가스님, 돈가스님, 또 보네.
자, 키위 선수도 바로 뒤에 붙었거든요.
아씨, 근데 미끄러졌다.
이거 연료가 왜 안 되지?
까비.
에덴님, DT 걸릴 것 같아요.
네? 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stop and go!
와!
Stop and go! Stop and go가 나왔습니다.
3렙이면 안 지켜.
아, 3렙 안 지켜도 이게 꽤 크거든요.
아, 지금 쌍라이트 달리고 있어요, 나비 선수. 아, 지금 깜빡이 키면서 싫다 싫다. <laughs> 아, middle로 열심히 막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결국에는 side by side가 걸렸습니다. Slipstream 받고 side by side 들어갔고요. 아, 여기서 살짝 contact이 일어나면서 나비 선수 결국에는 8위로 됐고 수속수가 지금 많이 불리해요.
어,
아, 1번. 아, 티보 선수구나.
팀원,
아, 여기에서 지금 살짝 미끄러지면서 스투붕 선수가 드라이브 스루에 걸렸습니다. 아, 이러면은 또 어떻게 할지 모르거든요. 와, GT에 지금 또 난리가 났어요. 아, 스투붕 선수는 지금 들어가든 30초 받든 결국 순위는 떨어지거든요.
벌써 끝나.
아, 결국에는 들어갑니다. 아, 결국에 들어가요. 아, 결국에 10위까지 떨어졌어요.
어, <laughs> 스탑인 것까지 먹었다.
드라이브 스루 때문에.
Stop and go 받으셨는데?
아, stop and go까지.
사번님?
이건 누구예요?
2연속 페널티를 받습니다.
스봉님.
결국에는 1위인 기린 선수 아무런 방해 없이 1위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도돌이 선수 12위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젠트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팀원님은 PT는 안 해요? 30인데?
아, 2위 엄청 만족스럽네요. 들어왔습니다.
그럼 PT 따위 안 할 거예요, 그냥.
<clears throat> 자, 3위 나초 선수. 아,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그럼,
나초 선수. 초반에 진짜 사고와 트래픽과 진짜 모든 걸 다 겪었는데 올라왔습니다.
야, 디몬이 pit stop만 하면은 그
그 disqualify 돼요.
누구야? 그리고 크라이터보 선수 13위로 마무리했습니다.
DSQ 당할 텐데.
아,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
4위 시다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곰키 선수 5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비 선수 6위. 그리고 순 선수하고 돈가스 선수가 7위, 8위를 이렇게 했고요. 9위로는 키미 선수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스투붕 선수 결국엔 10위. 근데 60초 페널티를 가지고 왔네요. 그리고 신순대 선수 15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순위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 11위 돌돌이 선수. 끝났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이렇게 레이스 끝났고 이제 신문차 빠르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후반 사고 뭐지?
<laughs>
뭐였지?